안녕하세요. 여기는 강원도 영월 만경산 만경산사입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데요. 손이 아립니다. 미세먼지도 많아서요. 이 아름다운 절경이 미세먼지에 의해서 좀 가려져서 아쉬운데요. 지금 저녁 다섯 시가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해가 저무는 석양이 지는 곳인데요. 여러분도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은 강원도 영월 만경산사에서 고즈넉한 오후를 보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 좋은 풍광이 아름다운 곳에 온 김에 음, 남창규 박사가 쓴 인체파동원리 채널에 대해서 어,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한의원을 개업을 할, 하고 인테리어를 이제 인테리어 업체에 맡겼을 때 인테리어 업체 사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원장님이 꿈꾸는 한의원에 대해서 어, 생각나는 대로 한번 정리해서 알려주세요, 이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장님이 꿈꾸는 한의원이 어떤 한의원입니까? 그 비전, 지향점에 대해서 어, 그때 요구하셔서 제가 정감이 넘치는 친절한 병원이라는 표현을 그때 제 모토로 했었는데요. 마찬가지로 남창규 박사가 쓴 인체파동원리 채널의 어떤 비전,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보겠습니다. 뭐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제가 상업성을 지향하는 채널이 아니다 보니까 어, 심플하게 생각하면은 어, 제가 가진 지식의 저장 창고다. 요걸 요즘 아, 유식하게 아카이브라고 하더라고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내용들, 예전에는 그걸 이제 다음에 블로그에 남창규 박사가 쓴 인체파동원리 블로그 또 남창규 한의원에다가 저장을 했지만은 어느 순간부터는 이 동영상이 시대가 되면서 유튜브가 어, 이런 하나의 플랫폼으로서 좋은 창고가 된다, 백업 저장 창고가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좋아하는 음, 취미 또는 이 인체파동 원리의 동영상들을 어, 올리고 있습니다. 혹여 좀 여러분들이 찾고자 하는 그런 부분하고 조금은 이질적인 부분이 있더라도 양해 바라겠습니다. 뭐 대다수 분들이 인체파동 원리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그거와 연관된 부분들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간혹 뭐 제가 좋아하는 이런 산사 또는 동, 그런 돌, 나무들이 올라오더라도 어, 양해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인체파동 원리를 배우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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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한 시간이 한 십칠 년 이 정도 됩니다. 또 돈도 많이, 많이 이, 이 투자했고요. 음, 또 그 당시에 뭐 그런 또 돈을 또 요구하기도 했었고 하지만은, 또 그 당시에 제 입장에서는 어, 처음 한의사가 저, 저, 저였으니까 누군가는 어, 끝까지 가봐야 되지 않느냐, 어, 그런 차원에서 어쩔 수 없이 운명적으로 어, 제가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음, 끝까지 갔던 거고요. 뭐 또 돈에 여력이 있거나 정말 간절하거나 하시면은 또 저같이 그렇게 돈을 투자하셔서 배우시면 되겠지만은, 음, 굳이 예, 그러지 않더라도 어, 남창규가 배워 익힌 지식이라도 같이 공유하는 차원에서 나누자. 음, 그리고 혼자 아무리 혼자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음, 배 터져서 다 못 먹는다. 차라리 배 터질 바에는 같이 나누자. 고맙다라는 소리라도 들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요. 어우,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끊도록 하겠습니다.